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, 오늘은 어, 컵을 활용한 재밌는 놀이를 알아보고 있는데요. 이 수업은 교실 어, 이제 체육수업 아이들이 등교해서 교실에서 할 때 자기 책상에서만 음, 이제 동선을 최소화해서 어, 한 활동을 할 때 한번 추천하는 활동입니다. 자, 스포츠 스태킹 수업을 할 때 같이 어떤 동기유발이나 활동을 해도 됩니다. 자, 오늘 활동은 좀 이름이 제가 지어서 조금 좀 촌스럽습니다. 자, 컵, 힙, 튕겨 플립. 아, 말이 좀 어렵습니다. 컵, 힙, 튕겨 플립. 자, 여러 컵 플립 활동이 있는데 이번에는 어, 여기 아, <laughs> 손가락으로 이걸 튕길 거예요. 이렇게 튕겨. 이렇게 튕겨서 이게 이렇게 딱 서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서거나 이렇게 서거나. 서는 방향은 상관이 없다고 아이들한테 하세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한번 서면 한 번에 끝나면 여러 친구들이 동시에 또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아, 이게 운이지만 형성과 더 별로 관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운이 많이 따라요. 되면 여기는 컵을 세 개를 준비하라고 하세요. 일 분에 세 개의 컵, 그러니까 네 개가 필요한 거죠. 그래서 하나 놓고 성공을 한번 하면 그 다음에 또 성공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놓고 또 성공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놓으라고 하세요. 그 다음에 더 좋은 아이디어라면 여기서 끝나면 자기 자리에 서가지고 점핑 잭을 다섯 개 하고 나서 빨리 이렇게 앉는 친구가 아, 손으로 일 등, 이 등 네, 칭찬해준다고 약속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소한 세 번은 성공하게 아니면 다섯 번 성공하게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조금 더 노력해서 시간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고 연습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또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이럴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오늘 내로 안 될 수 있습니다. 아? 자, 이게 형성 별로 관계없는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자, 그래서 튕겨서 이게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쓰면 이걸 세 컵 세 번 세울 겁니다. 자, 어, 일단은 계속 안 되면 한 번만 하고 끝날 겁니다. 자, 소개하는 거니까 준비. 자, 아이들한테 선생님 준비하라면 다 준비하라고 해야죠. 준비, 고! 네, 계속 빨리 먼저 도전해보는 애가, 아이가, 네, 살짝 이렇게 튕겨도 돼요. 살짝. 큰일 났네, 이거. 오늘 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컵 힙을 튕겨가지고 세우는 방, 세우는 놀이. 자, 등교 계약 계획 책상, 자기 책상에서 할 수 있는 활동 소개하고 있어요. 아, 쓸 뻔했는데. 네, 큰일 났네요, 이거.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.
네. 오늘 내로 안 될 것 같은데. 아이들 또 이런 게 있겠죠. 계속 안 되면, 아, 됐어. 한번 섰죠? 그럼 일단 한 번 한 걸로. 자, 일단은 조금만 더 도전해 볼게요. 오, 뜯었어요. 그렇죠? 그럼 이번에 이거를 이렇게 반대로 해야죠. 마지막 하나. 컵 힙을 튕겨서 이게 어느 정도 힘 좀, 아우, 운이에요, 운, 이거 운. 운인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 친구는 딱 하고서 자기 자리에 앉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또 하나의 활동을 교실 책상에서 컵 가지고 놀 때 선생님이 좀 편안하게 아이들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선생님이 되는 영상을 미리 아이들한테 좀 이렇게 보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선생님 저거 되는 거예요? <laughs> 안 되는데요. 막 이렇게 하면 여러 아이들이 그러면 분위기가 아직 분위기가 안 좋아지니까 되는 활동 선생님이 성공한 활동을 영상을 잠깐 찍어서 보여준 다음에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컵, 힙, 튕겨, 플립 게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활동도 어, 스포츠 스태킹 수업 아니면 컵 놀이할 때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 온라인 체육 수업으로도 아이들한테 꼭 한번 소개해 보세요. 자, 화이팅!